호남 지역에는 자 광주 지역 같은 데는 쇼핑몰 하나가 없어요.
예. 없어, 일부러.
예, 일부러.
예.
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호남이 잘 살면 자기들 지지를 안 한다는 거지.
그렇지.
예, 그러니까 호남을 자꾸 못 살게 하는데 그걸 못 깨닫는 거야, 자꾸.
그 북한의 계획이야.
그러니까요.
네.
그러니까.
또 하나, 예?
예.
예.
그리고
호남 사람들
그렇지.
한 가지만
얘기해서
불만 얘기해봐.
더 하면 그 고속도로도 사실은 제가 들은 얘기인데 2차선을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원래 4차선을 뚫려고 했는데 전라도 지역에서 반대를 했다는 거예요.
응, 응, 응,
그래가지고 2차선밖에 못 뚫었다는 거예요.
응,
그리고 나서 왜 여기 뚫었냐고 뒤집어 씌우는 거지.
응,
그러니까 저들이 반대하더라도 옳다 그러면 윤 대통령은 그냥 밀어붙이고 좋게 가야 돼요.
응. 아니, 전라도 얘기해봐요. 전전남 또 불만이 뭐예요?
아까 지금
아니, 전전남의 불만이 아니라 전라도 사람들의 불만을 대신 한번 해보라.
예, 예, 이게 지금 경제정책에서 그렇게 됐다.
네. 됐다.
또 하나는 뭐냐면 인사정책이에요.
응,
맞았어.
그래서 이제 박정희 대통령 그때에 흔히 하는 말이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간대요.
응, 응,
음.
응,
군인으로 말하면 한 대령까지는 올라가는 거예요.
예,
근데 위로 올라가면 전라도 사람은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.
응, 응,
왜? 다 밑에서 다 잘리고 다 잘려가지고 그래서 여기에 있는 호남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두 가지가 굉장히 분노를 갖고 있어요.
응,
근데 그걸 김대중이가 대통령을 딱 하고 그러면서 이 한을 그냥 이렇게 나쁜 쪽으로
좀 풀어줬어?
응.
아니 풀어주지도 않았죠.
이용했지.
처음에 자기가 대통령 됐으면 전라도 사람 써야 될 거 아니에요.
그러지.
전라도 사람들은 다 무장 해제시켜갖고 하나갑이 니도 그만둬라.
어, 어,
건너갑이 너도 그만둬라. 김옥조 다 그만두게 했잖아요.
어, 그렇지.
한광옥이랑.
어,
그리고 너희들은 다 이제 저 손 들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해라.
어, 어,
그리고 전라도 사람 썼습니까?
알았어.
역차별 해버렸잖아요.
그렇지.
그래서 이 인사정책에 대해서 호남 사람들이 굉장히 불만을 갖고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예, 이 얘기했어요.
근데 그거는요, 박정희 대통령이 한 말은 그 정책한 것은 그걸 인정해.
예.
그 맞아요.
예.
왜냐하면은 3대 직책이거든. 검찰총장, 그 다음에 육군참모총장, 국방부 장관, 그 다음에 경제기획원 장관.
음.
이거는 전라도 사람 안 쓰는 거예요.
어.
박정희가. 그거는 나는 인정을 해. 박정희가 인사를 편중했다는 것은 나 인정을. 전라도는 장관 시켜봤자 농림부 장관.
맞아. 맨 농림부 장관만 해.
뭐야?
농식품 장관.
<laughs> 네, 그거는 박정희가 인사를 편중했다 하는 것은 난 인정해요.
구색 맞추느라고.
인정을 하는데 문제는 나중에 가보니까 이 결국은 김대중이가 대통령 됐잖아요. 된 뒤에 김대중이가 대통령 됐으면 전라도를 개발해야 될 거 아니야.
안 하고 돈을 북한한테 다 가져줬어.
북에만 갖다 줬어. 아이고.
50조 이상 가져줬어. 50조.
그런 게 속았다는 거예요.
아, 근데 아직도 난 속았다는 걸 모르는 것 같아.
그래서.
전라도 사람들이. 예? 50조 다 가져줬어. 그 다음에 또 노무현도 마찬가지. 그 다음에 또 문재인도 마찬가지. 이재명은 대통령도 되기 전에 벌써 지방자치에서 북한에 돈 다 가졌어. 그런데 왜 전라도 사람들이 김대중으로부터 못 빠져나오냐?